뛰어난 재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의 실수로 무너지는 경우를 본 적 있으신가요? 순자는 공자의 입을 빌려 진정한 능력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한 끗의 차이를 말합니다.
재주가 있으면서 법도를 좋아하면 반드시 절도가 있고, 용감하면서 남과 협력하기를 좋아하면 반드시 중임을 맡고, 지혜로우면서도 겸손을 좋아하면 반드시 어질다.
재능은 갈고 닦을수록 빛납니다. 순자는 재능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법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법도를 지키는 건 절제를 의미하며 절제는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줍니다. 용기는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힘입니다. 하지만 맹목적인 용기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순자는 협력을 강조합니다. 함께 힘을 합쳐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협력은 우리에게 중임을 맡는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지혜는 세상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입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게 합니다. 순자는 겸손이야말로 우리를 어질무로 이끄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강조합니다. 재주와 용기, 그리고 지혜. 여러분이 이미 가진 이 멋진 원석들의 절제, 화합, 겸손이라는 정을 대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한층 더 단단하고 빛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순자의 명언을 통해 여러분 안에 잠재된 가능성을 발견하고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